안녕하십니까. 수학명장 마이스터 김기환입니다. <clears throat> 마이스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그동안 상담에서 나왔던 여러 가지 상담 내용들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이 영상에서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프라인에서 이제 상담들을 이렇게 보면 대체로 이제 그 궁금하신 내용들이, 상담 내용들이 한 몇 가지로 좁혀지는데요. 오늘 다는 하기가 힘들겠습니다만 그 중에서 중요한 부분들만 모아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선 가장 첫 번째 질문으로 많이 나오는 거는 성적이 왜 안 오를까요? 다른 표현들도 하고 있지만 그 핵심을 보면 이 질문이 가장 많은 거로 파악이 됩니다. 자, 성적이 안 오르는 이유. 자, 첫 번째는 내가 규칙적으로 수학 공부를 안 한다가 <laughs> 가장 큰 원인입니다. 성적이 안 오르는 거에 거의 80% 이상의 원인이 뭐냐? 이렇게 들어가 보면 규칙적으로 수학 공부를 안 한다. 그래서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하지 않는데 그거를 수학을 잘할 수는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자기 자녀들을 이렇게 잘 살펴보시면 첫 번째 이유가 대부분이 성적이 안 오르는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로 규칙적으로 공부하는데도 안 오른다. 그러면 그 다음 원인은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모르는 겁니다. 일단 규칙적으로 공부하는 게 베이스가 되고 그 규칙적인 시간의 활용도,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공부 방법, 이런 부분들이 뒷받침이 안 되면 이 규칙적으로 시간 투자했는 거의 가성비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15% 정도는 요 원인입니다. 그래서 효율적인 공부라는 거는 일단 집중력을 높이는 공부, 그리고 기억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방법. 공부라는 거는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새로 배운 지식을 내 머릿속에 오랫동안 잘 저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불러내서 인출을 하고 그런 방법들이 이제 효율적인 공부에 해당하겠죠. 그리고 이제 심화 사고 능력 이런 부분들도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공부를 하되 어떤 만 시간을 채우더라도 사고하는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루틴에 따라가 이렇게 도는 어떤 연습들은 실질적으로 효과가 좀 떨어집니다. 효율성이 떨어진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항상 어떻게 하면 더 개선이 될까 이런 이제 사고하는 연습들이 실질적으로 가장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방법까지도 하고 있는데 성적이 안 오른다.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실전 능력이, 적응 능력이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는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나의 어떤 능력들이 나타나는데 어떤 갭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전 적응 능력 훈련들 많이 이제 갖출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성적이 안 오르는 수학 성적에 일단은 좀 국한을 하겠습니다만 다른 과목들도 비슷한 원인들이 대부분이다 이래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 세 가지의 단계별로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 그래도 성적이 안 온다, 다 했는데도 성적이 안 오른다.
그러면 <laughs> 요번 생에서는 수학을 피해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 말씀은 농담으로 드리는 게 아니고 1, 2, 3 안에 반드시 그 원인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겉으로는 1, 2, 3을 실천하고 있는 건데 내실을 자세히 보면 그게 실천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만 실천한다면 성적은 오를 수밖에 없고요. 그게 이제 제대로 안 되면 또 성적이 또 안 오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네 번째, 그래도 안 된다면 다음 생에 수학을 해야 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1, 2, 3 안에 반드시 원인이 있다는 겁니다. 자, 뭐 거기 첫 번째에 이제 상담 가장 많은 내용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왜 우리 아이는 집중을 이렇게 못할까? 뭐 이런 어떤 상담 내용도 많이 나오는데 결국 뭐 공부 이제 그래 성적하고 집중이라는 거는 뗄래야 뗄 수가 없겠죠. 공부와 집중, 이거는 뭐 필수 불가결의 원인과 결과의 관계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럼 뭐 이거 외에도 일반적으로 보면 습관과 중독이라는 게 있는데요. 우리 머리의 어떤 구조에 보면 뭐 여러 가지 호르몬 작용이라든가 기억, 뭐 이런 각성 이런 어떤 부분에서 습관과 중독이라는 게 같은 패턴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습관이라는 건 어떤 좋은 것을 어떤 반복을 해주면 머릿속에서 이제 루틴이 형성되거든요. 루틴이 이제 형성된 다음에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해주면 그 다음에는 내가 의식을 하지 않아도 그게 돌아간다가 습관입니다. 좋은 것을 습관 만드는 겁니다. 반면에 똑같은 패턴으로 돌아가는데 루틴으로 나쁜 것도 그래 뭐 여러 가지 도파민이라든가 뭐 이런 어떤 작용으로 머릿속에 기억 속에 우리 인식 속에 그게 좋다, 하고 싶다 의욕들을 자꾸 일으키게 하죠. 이것도 한두 번 하면 이렇게 루틴이 형성되거든요. 그걸 계속 반복하면 우리가 의식을 하지 않아도 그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게 이제 중독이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 우리는 어떤 습관을 들이거나 중독을 할 때 한 일주일 정도는 이제 몸에 적응하는 기간을 가지고요. 이 루틴을 이제 이렇게 형성해 가는 과정입니다. 그럴 때는 이제 좀 기존에 하던 방식에서 몸이 변화가 돼야 되니까 조금 적응하는데 이제 힘든 부분들이 좀 있죠. 근데 그렇게 일주일만 딱 지나면 몸은 의외로 우리 생각보다 더 빨리 적응을 합니다. 그래서 그게 그 다음부터는 쭉 반복하는 루틴을 강화하는 거죠. 그래서 66일이 그런 식으로 반복이 되면 이제 의식이 없어도 자동으로 돌아가는 습관과 중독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 집중과 산만, 이것도 이제 이제까지 내가 공부하면서 그래 습관으로 또는 중독으로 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제까지 쭉 생활해 온 것들이 그런 식으로 내가 루틴이 돌아가는 겁니다. 집중도 그렇게 집중하는 습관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연습이 필요하죠. 그리고 몸이 적응하는 기간 또 익숙하게 되는 루틴을 강화하는 66일의 어떤 시간들을 투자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그냥 산만한 상태로 놔두면 이 산만도 또 중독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이 왜 집중을 못할까? 이런 부분으로 지금까지 생활해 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이라도 집중하는 이제 습관을 들일 수 있도록 자녀들도 인식하고 부모님들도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서 우리 자녀가 집중하는 능력이 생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 뭐 집중을 하려면 주위 이제 환경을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되죠. 옆에 뭐 핸드폰 카톡이 울리고 뭐 수학 공부를 하는데 이렇게 같이 했어야 한쪽에 집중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집중 시스템 환경을 만들고 주의도 일단 정리를 해서 내 어떤 신경들이 다른 데에 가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만들어줘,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고요. 그 환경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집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결합을 시킵니다. 그래서 오감 집중 시스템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런 부분들 잘 활용하고요. 그 다음에 오감 집중이 되면 이제 시간이라는 개념을 항상 도입을 해서 시간 내에 시간을 더 좁히고 모든 감각들을 기억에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맞추어주고, 이렇게 하면 언제 한 시간이 지나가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몸에서 적응을 거치고 또 66일 동안 루틴을 강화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습관이 돼서 나도 모르게 언제 어떤 상황들 어떤 걸 보면 집중할 수 있는 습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그런 부분 내가 뿌려놓은 대로 내 지금 현재가 집중하는 습관이 돼 있는지 산만한 중독이 돼 있는지 <laughs> 점검해 보시고 돌이키십시오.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 이제 질문 조금 구체적으로 이제 들어가는데, 이제 뭐 저희 이제 수업을 하려면 어떻게 진행을 합니까? 뭐 이런 어떤 뭐 수업은 크게 오프라인과 온라인 줌 수업을 합니다. 오프라인은 그래 가까이 있는 애들인 경우에 아침에 등교하기 전에 2시간씩 여기 와서 수업을 하고 등교를 하게 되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고, 온라인 줌 수업은 이제 거리상 한계가 있을 때 줌 수업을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하는 거죠. 진행 방식은 똑같습니다만 아무래도 이제 현장에서 직접 하지는 않으니까 뭐 그런 어떤 부분들에서는 조금 차이는 있겠죠. 그런데 이제 온라인도 뭐 이제 줌 수업이라든가 이런 거는 워낙 이제 많이 익숙해져 있고요. 직접 이제 실시간 1대1 수업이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많이 집중력도 높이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오프라인이다 온라인이든가 이제 반을 이제 구성을 하는데 4명 정원의 이제 반들을 이렇게 구성을 합니다. 초등학교는 5학년, 6학년, 고학년, 중학교는 중학교 1, 2, 3 무학년제로 중학교 반이 있고요. 고등학교 1, 2, 3 무학년제로. 그래서 크게 반은 초등, 중등, 고등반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고 각 반에는 4명 정원으로 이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무학년제라는 거는 각자 각자 개인별 1대1 맞춤 수업을 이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무학년제로 그렇게 이제 구성을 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시스템들을 이제 다 이제 적용해서 이제 수업이 이제 진행이 되고, 졸업생들 중에 일정 요건을 이제 통과한 이제 수학명장이라는 타이틀을 수여를 하는데, 수학명장들이 각 반들의 이제 멘토링으로 조교 역할들을 겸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부분으로 이제 전체 수업은 진행이 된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이제 무슨 교재를 사용하시나요? 그래. 시중교재 40%, 학원교재 60%, 요렇게 구성을 하고, 시중교재는 센을 기본 교재로 합니다. 센. 유형들이 다양하게 잘 이제 돼 있는 책이죠. 센은. 물론 이제 수학의 난이도 5까지로 정하는데 4까지가 이제 C스텝이라든가 B스텝 and 문제에 이제 포함이 된 그 정도 수준의 문제죠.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 이제 기본 교재로 이제 선택을 하고, 요거하고 저희 이제 개념하고 이제 결합이 되어서 전체 공부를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품이나 올고나 올림푸스 고난도요, 블랙라벨, 이런 게 이제 심화 교재로 시중 교재는 한 40% 정도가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학원 자체 교재로 크게 뭐 단계가 이제 개념, 유형, 발전, 심화, 최심화, 논술 이렇게가 6단계의 교재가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학생에 맞게 두 개나 세 개의 과정들을 선택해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한 학기에 각 단계별로 700문제씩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선별을 해서 그렇게 이제 구성을 시키고, 그러니까 이게 6단계니까 다 문제가 한 학기에 이런 식으로 해가 4200문제가 이제 구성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학교 보면 이 학기가 6학기잖아요. 그러니까 한 25,000문제 정도가 중학교 과정을 위해서 굉장히 선별되어서 유형별로 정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고등학교도 똑같이 한 25,000문제로 선별된 교재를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질문 중에 이제 개념은 그러면 어떻게 가르치나요? 자, 우리 사실은 이제 개념을 판서로 해서 이제 학생들한테 이제 가르치는데 가장 이제 시간이라든가 공간의 제약 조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개념에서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제 600여 개의 이제 중고등 전과정을 이제 판서를 했는 유튜브 동영상을 이제 이 사이트에 만들어 놨죠. 유튜브 채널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이 내 진도에 맞게 들어가서 듣는 겁니다. 듣고 반드시 그냥 듣고 끝나는 게 아니고 개념 유형 노트에 내 거로 다 적어야 됩니다. 적어야 되고, 그 다음에 습득을 했으면 개념 테스트, 백지 테스트를 통해서 내 거로 만들어야 되고요. 그 만드는 방법으로 TFC 개념 공부법하고 3단계 개념 평가법을 통해 가지고 연습을 하면 여러분들이 1시간 동안 들었던 거 10분 공부하고요. 95% 이상 적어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머리에 안 보고 적어낸 개념이 내 머릿속에 있는 거고, 그거를 이제 문제를 통해서 적응을 하고 가지를 치면서 확고하게 내 개념으로 자리 잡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답 관리는 어떻게 하느냐. 그래, 오답 독파 시스템이라고 있죠. 5단계로. 오답은 이제 피해갈 수가 없게 모르는 문제, 시간 오래 걸린 문제, 정확하지 않은 문제, 이런 걸 다 해결을 해서 클리어시켜서 아는 영역으로 옮기는 과정이죠. 그래서 완전히 독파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풀이 오답 노트에 오답 노트에 계속 적혀야 되고요. 그 중에서 중요한 두 문제씩은 매일 심화사고 노트에 올라가는, 이렇게 해서 이 오답이 완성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업료는 초등학교 고학년, 5학년, 6학년부터 시작입니다. 여기는 이제 월 46시간, 그리고 35만 원이요. 중학교는 이제 48시간 정도 들어갑니다. 월 40만 원이고요.
고등학교는 50시간에 45만 원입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6일 동안 그래 아침 2시간씩 수업을 한다. 이게 고등학생이고 100분씩 수업을 한다. 중학교고요. 그래 80분씩 수업한다가 초등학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기준에 맞춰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등록하는 날짜들이 다 다르니까 수업료는 등록 날짜 기준으로 매월 성금 입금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요. 여기 국민은행 제 계좌번호입니다. 이쪽으로 계좌 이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 동영상을 잘 활용을 하시면 시간도 줄이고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될까 해서 오늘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시면 주저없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든지 메시지를 주시든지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